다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델타포스 모바일. 자, 오늘은 오퍼레이터 중에서 위룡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자, 위룡의 능력을 한번 보죠. 자, 위룡은 첫 번째로 호준포, 요게 아마 궁극기, 압축 공기탄을 발사하여 폭발시 근처의 적을 바닥에 쓰러뜨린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요걸 맞았을 경우에 이렇게 쓰러지고 시야도 많이 흐려지네요. 이런 스킬이고요. 그 다음은 이제 동력 추진. 요건 이제 동력 보조 장치를 활성화하여 지정된 방향으로 추진한다. 오, 굉장히 멀리 점프할 수 있는 기술이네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적을 쓰러뜨리면 쿨다운 시간이 줄어든다. 적을 킬을 하면은 쿨다운이 거의 초기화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스킬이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자기 흡착 폭탄. 요거는 흔히 말하는 씨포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 위력이 굉장히 좋죠. 그래서 뭐 탱크를 폭파시키는 용도로도 사용이 되고, 근데 요 폭탄이 사람한테도 붙는 것 같던데요. 그 다음에 왕웅호, 요게 아마 패시브 스킬을 사용하거나 고공 낙하 시 시스템 출력이 일시적으로 증가하여 낙하 데미지를 줄이고 이동 속도를 증가시킨다. 아, 낙뎀이 줄어드네요. 그리고 오늘은 총을 QBZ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위룡을 가지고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바로 갑니다. 자, 맵은 어세션이네요. 자, 가봅시다. 자, 이번에도 배를 타고 상륙하는 맵이네요. 자, 내리고요. 아우, 뭐야, 시작부터. 아우, 해안가라서 붙기가 힘든데. 오, 엄청 많다. 오, 온다. 오케이, 하나 잡고요. 여긴 엎드려서 접근해야 되네. 어, 또 잡고요. 자, 달리고 대시. 우와, 뭐야. 엎드리고. 오, 잡았다. 치유. 어, 또 잡고요. 이거 뭐야. <laughs> 치유. 오, 잡고. 좋습니다. 오케이. 옆을 잘 뚫었는데? 자, 치유. <laughs> 이거 모르네. 오케이. 또 뒤에서 공격. 이거 엎드려 있으니까 모르네. 어, 여기 한 명 올라가는데? 어, 여기 뒤에 많다. 요거 씹어 던지죠. 자, 요거 한번 써보죠.
아, <laughs> 너무 멀어서 안 맞네. 자, 달려가죠. 얘는 낙뎀 데미지를 줄여주죠. 추진. 여기 있다. 오케이, 잡고. 오, 많이 밀었다. 자, 탑승. <laughs> 오케이, 좋구요. 오, 오, 탱크 너무 좋네. 아, 내려, 내려, 내려. 터질 것 같은데? 오, 잡았다. 발소리. 오케이. 오케이, 또 잡고. 야, 벌써, 벌써 비투까지 밀었고, 이제 씨원, 씨투네요. 오, 이거 가도 되나? 자, 짚라인 타고. 자, 이제 씨원, 씨투 밀면 되고요. 어, 여기 있다. 근데 이 넉다운은 사용을 잘 못하겠는데? 적군 보이면 바로 총을 쏘지 넉다운을 쓰진 않을 것 같은데? 어, 우리 편 되게 잘한다. <laughs> 쭉쭉 미는데? 이쪽 들어와 볼까? 추진. 오케이. 오, 잡았고요. 우와, 폭탄, 폭탄. 어, 후진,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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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우, 어, 너무 많아. 오케이, 여기까지 뚫었네. 되게 잘 미는데. 오케이, 두 명 잡고요. 뭐야, 얘는. 어, 팀워크 너무 좋은데? 어, 씨원 벌써 점령. 이제 씨투. 어, 뒤쪽 조심. 잡고. 되게 빠르게 들어왔는데? 요거 점령하면 이제 하나만 남죠. 자, 씨투 먼저 점령하고. 오케이, 씨투 점령. 어, 씨원. 씨원 뺏겼네? 씨원을 뺏기다니. 오케이, 다시 씨원 점령하고 있죠. 다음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씨투 점령했고. 자, 이제 디원 하나 남았습니다.
잡고. 오케이, 이제 디 원 최종 구역 디 원만 점령하면 됩니다. 여기서 탄, 탄약 상자 탄 보급 하고요. 오케이. 오. 오케이, 이제 여기만 점령하면 됩니다. 오. <laughs> 디 원 확인. 어, 뭐야. 아. 오. 와, 이거 뭐야, 뭐야. 야, 여기가 이제 마지막 구역인데 적군 여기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구역을 점령하기가 되게 어렵죠.
Capture the last sector. We're going to win this.
오케이. 자, 마지막 디 원.
Objective Delta one cleared. Stay frosty. Roger that. Artillery barrage incoming. Strategic beacon deployed.
오케이. 좋습니다. 굉장히 잘 미는데? 오, 곧 있으면 점령. 잠깐만. 얼마 안 남았네. 어? 승리.
Operation accomplished. Solid day's work.
자, 모든 점령지를 점령을 했습니다. 자, 최고의 분대가 됐네요. 자, 사십오 킬 육 데스. 와, 이렇게 했는데도 삼 등이네요. 자, 오늘 이렇게 돌격병 위룡을 한번 해봤습니다. 돌격병 중에서도 이 위룡이 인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델타포스 모바일 굉장히 재밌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단바 안녕.